엠제이 형의 전역 축하 케이크를 몰래 서프라이즈로.
생각해보니까 우리 둘이 서프라이즈 참 많이 한다.
그러니까 <laughs> 여기 영상 분우 형 생일도 그렇고, 왜 분우 형도 같이 올라오고 그랬는데 촬영 스케줄이 있어요. 아, 귀여워.
아이고 귀엽다.
초, 초, 초를 해야 되나?
해야지. 야,
코코넛.
너랑 내 색깔이야.
그러네.
너랑 줘, 너랑 줘.
두 개 해야 되나?
이렇게.
잠깐, 두 개요.
저녁.
아, 전혀.
저녁.
아, 자, 찍어보겠습니다. 엠제이 형 전역 축하드립니다.
축하한다 명준이. 고생했다 명준이.
지금 사실 오면서 형이 방송하는 거 봤는데
명준이 간다. 그래도
사실 나도 약간 좀 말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해.
오디오는 안 비어.
그니까.
그게 대단한 거야.
근데 재미가 없어. 오케이, 갑시다. 가봅시다. 내가 들까 아니면 내가 이렇게 들면서
너가 케이크 시점 해볼래? 아니 내가 들 들어도 돼.
이렇게?
어, 케이크 시점.
오케이, 가보자. 사랑하는 엠제이 생일 축 아니 아니 전역 축하합니다.
아니잖아. 아, 뭐야? 갑자기 이렇게 둘이 이렇게.
자, 저 힘들거든요, 형.
얼른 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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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, 고마워.
빨리
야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먼저 불어주세요.
이거 근데 소원 불어야 돼.
아유, 고생하셨.
자, 잠깐 들고 있어. 나 소원 빌어야 돼.
예.
들어, 들어, 들어.
오케이.
들어, 들어, 들어. 나 소원 빌어야 돼.
내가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.
아,
우리 명준이. <laughs>
참, 참, 참.
야!
네, 지금.